꿀잠냥 안녕하세요, 꿀잠냥입니다. 저 오늘 말이죠, 그림 그려볼 텐데요. 오늘 제 실력을 완전히 뽐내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한번 준비들 보러 가볼까요? 그리고 첫 번째 준비물은 종이, 아, 종이입니다. 메인 종, 종이죠? 하나입니다. 왜냐면 이 종이 없으면 못 그리는 거 알고 있죠? 다음, 아이고 무거워. 이 색칠 도구입니다. 지금 엄청 좀 여기에다가 좀 앵글 밖에다가 좀 넣어놓을게요. 그 다음, 그리고 이 뭐더라? 연필깎이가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것은 이게 이게 있어야지 연필이 닳았을 때 연필을 깎을 수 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준비는 바로 연필입니다. 제가 여기에다가 슝 하고 깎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어디 있을까? 자, 바로 이것입니다. 지우개죠. 네, 보자고가 있어요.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 모, 모양 모양 모양자는 제가 지금 일반 자가 없어서 모양자로 준비했어요. 왜냐면 그림 그릴 때 칸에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. 지금 종이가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모양자로 준비했어요. 일단 다 그린 것들은 나중에 쇼츠에서 한 번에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일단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대충 중간에 맞춰서 하면 되겠죠? 이거 잘 끊는 방법 아시는 분들 알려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대충 맞춰서 하면 되겠지? 여러분 이거 잘하세요? 저 이거 잘 못해요. 슉. 아, 또 휘었다. 봐봐요. 제가 또 휘었다고 했잖아요. 나 전혀 네 개를 해보겠습니다. 응? 일단 이렇게 두 개만 해볼 건데요. 잠깐만요. 상황으로서는 지금 가위가 필요하거든요. 일단 대고, 끄어, 끄어, 끄어. 다음에 잘라줘야 돼요. 빨리 잘라줍니다. 하나하나 잘라줄게요. 일단은 우리는 두, 이, 아, 중간에 안 잘랐네. 이 두, 이 두 장만 사용하고 그 나머지는 다음 판 있을 때 종이로 남겨놓겠습니다. 여기 있는 종이다 한번 끌어볼게요. 앞뒤로 할 겁니다. 자, 일단 스케치부터 하고 올게요. 고고! 일단 제가 첫 번째 그림은 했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어, 저는 지, 이번 거는 좀 대충 그렸다고 생각해요. 두 번째 거 스케치하고 오겠습니다. 두 번째 거는 오늘 조금 안 같은데 일단 이렇게 아무래도 있어가 바로 보여주기. 이렇게 됐고요. 이게 두 번째, 세 번째 걸 그릴 건데 한번 세 번째 거를 그리고 싶은데 싶은데 지금은 음 그냥 바로 가볼게요. 일단 네임펜을 한번 따라 그리고 오겠습니다. 두 개, 일단 스케치 위에 다 덮었는데 보여드릴게요. 다, 다, 두 개입니다. 근데 이 그림은 제가 하다가 실수가 있어서 망한 작품을 만들어봤습니다. 일단 지우개로 지워볼게요. 와, 구겨진다 구겨쳐. 정말. 저 아직 초보라서 조금 뭐가 그 걸리는 거 있어도 조금만 이해해주세요. 자, 어, 진짜 힘들어. 일단 이걸 했는데요. 색칠을 하고 돌아. 여러분, 제가 색칠을 다 하고 왔거든요. 자, 봐보세요. 그러면 저희, 저는 다음, 다음 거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